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동부면 오송리에 자리하고 있는 만여평의 임야, 건축 및 개발행위가 가능한, 그리고 이미 건축 허가가 득해져 있는 개발행위 가능한 토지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9% 최저가 형성되어 있어서 평당 27,000원 정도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싼 이유는 보통은 공익용 산지는 감정평가가 아주 낮게 됩니다. 그런데 용도지역 지구의 중첩으로 인해서 실제는 개발행위가 되는 그런 땅이거든요. 어찌 보면 법의 중첩으로 인해서 갭이 생겨서 개발행위에 대한 수혜를 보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요. 이런 물건은 자세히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감정평가와는 완전히 양상이 다른 의외로 가치가 있는 물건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한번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는 이곳입니다. 동부면이 이쪽이죠. 자, 거제시청이 이쪽이고요. 거제시청으로부터는 15분에서 20분 정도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통영으로부터는 약 20분 정도 잡으셔야겠고요. 자, 서쪽의 바다 전망, 아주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토지의 경계 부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충 이렇게 그리는 거니까요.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그림은 오른쪽에 있는 거 전자지적 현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지 면적은 1220평 정도 됩니다. 자, 입구 쪽에 요 도로 빼고는 모두 다 지목이 임야고요. 자, 일부는 개발행위 허가, 건축 허가가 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찰을 하실 때 건축주 명의 변경 관련 한번 물어보시고요. 안 된다 그러면 멸실이 되는지, 내가 소유권 이전 후에 내가 개발행위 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반드시 거제시 건축 관련 담당 부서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쭤보실 때는 경매로 취득을 한다고 말씀하시고요. 자, 현재 개발행위가 가능한 건축 허가가 나 있는 곳은 한 요 정도 됩니다. 자, 아래서부터 요 정도가 건축 허가가 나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실제 요 위쪽은 이제 경사가 좀 심해서 아마 건축이 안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까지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래쪽에. 그러니까 토지를 평가하실 때는 만평 모두를 평가하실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 위쪽은 자연림 상태로 그대로 두고 아래쪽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전체 만평 정도 되니까 약 5,000평 정도가 가치가 있는 토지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감정가가 5억 6,700입니다. 자, 5억 6,700인데 이걸 평당가로 환산하게 되면 약 55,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밖에 못 쓰니까 평당 11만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1만원.
이게 현재 토지의 가치, 전체 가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오송리의 바다 전망이 되고 개발행위가 되는 땅이 11만원 해도 괜찮습니다. 가격이 괜찮아요. 뭐 일반 농지나 그런 것들은 평당가가 꽤 하거든요. 뭐 사실 4, 50도 하고 5, 60 하는 곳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감정이 낮게 된 이유는 임야이면서 공익용 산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이 감정평가를 하시는 분도 공익용 산지는 평가를 아주 낮게 합니다. 아주. 왜 그러냐면 개발행위가 불허한 땅으로 인지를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 은행권에서 대출도 잘 안 나오죠. 자, 그런데 용도지역 지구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 공익용 산지도 있지만 자연환경보전지역 및 수자원 보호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산자원보호법에 관한 용도구역이 되겠는데요. 자, 이게 공익용 산지와 중첩이 됐을 때는 수산자원관리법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건폐율 40, 용적률 80%의 개발행위가 가능합니다. 주택도 되고요. 소매점도 되고 일부 근린시설도 돼요. 이게 어찌 보면 법에 좀 중첩이 되다 보니까 그 틈새가 생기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남해안 통영 거제 고성 중에서 임야 중에서요, 공익용 산지 중에서 수자원 보호구역이 중첩되어 있는 땅은 어찌 보면 괜찮은 땅인 거예요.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나는 된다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발행위가 되는 땅이에요. 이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가치가 없는 땅으로 평가가 돼서 평당 55,000원에 평가가 됐고요. 못 쓰는 땅을 환산해도 11만원에 평가가 된 겁니다. 자, 현재 두 번 유찰돼서 49%, 평당 27,700원에 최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땅 못 쓴다 하더라도 한 5만원이면 살 수 있다는 얘기죠. 개발행위 되는 땅으로 가정을 했을 때입니다. 이 5,000평만 매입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얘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가격이 괜찮죠. 요 절반 정도는 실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주택이라든지 펜션이라든지 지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장점이 하나가 더 있는데 뭐냐면 요 도로가 현재 함께 매각 매물로 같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도로를 내가 단독 소유를 하게 된다면 옆에 땅, 여기 땅, 요런 데 땅, 여기 걸쳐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땅들도 내가 나중에 매입할 수 있는 우월한 지위를 가지게 됩니다. 진입도로를 가진 자의 어찌 보면 큰 강점이 되겠죠. 무기가 되는 겁니다. 요쪽에도 뭐 한 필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주변 땅을 또 협상을 통해서 흡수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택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 이런 집들의 진출입은 허용을 해줘야 됩니다. 이미 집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진입도로를 통해서 새로 무언가를 개발하려고 한다면 이 소유자의 허락 없이는 건축이나 개발행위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강점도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좀 측면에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토지는 뭐 요렇게 돼 있겠죠. 요런 식으로 이제 돼 있는데 보시면 위쪽으로 갈수록 경사가 좀 급해지죠. 여기 이제 단풍이 물든 색깔이 붉게 물든 이 위쪽은 개발행위가 좀 힘들 것 같고요. 여기 부분은 좀 될 것 같아요. 여기 부분. 자, 요 정도 부분. 그러니까 한 5,000평 정도는 뭐 개발행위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야 같은 경우는 경사도가 높으면 개발행위 허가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뒤로 갈수록 지금 등고선이 짧아지더라고요. 이게 좀 높아지는 모습이 보이는데 여기는 개발이 안 되고, 여기는 자연림 상태로 수목원이나 뭐 자연공원처럼 내가 산책로 만들고 개발행위만 안 될 뿐이지 뭐 여러가지 임업과 관련된 거 조성하시면 돼요. 밑에는 건축하시고 현재 소유주처럼 이렇게 필지를 분할해서 매도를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현재는 조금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서 나오게 된 것 같네요. 여러 필지로 현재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총 11필지거든요. 도로 여기 필지 여기 2개 빼면 나머지 9필지가 이렇게 잘라져 있습니다. 아래쪽은. 그렇게 해서 건축 개발행위 허가가 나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다 쪽에서 한번 모습을 담아 봤고요. 토지는 뭐 대략입니다. 대략 뭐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상요 아래쪽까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 정도는 개발이 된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에서 모습을 담아 봤습니다. 자, 요 골 따라서 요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뭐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봅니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도로 부분까지 포함을 해서 함께 매도하는 물건입니다. 자, 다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 뭐 대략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요 도로 부분 포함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투자 토지를 보실 때는 기본적으로 임야를 가장 먼저 보셔야 돼요. 이유는 싸기 때문에 그래요. 면적이 크긴 하지만 농지라든지 대지보다는 훨씬 싸죠. 왜냐하면 나무도 제거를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토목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일반적인 시선으로는 가치평가를 좀 낮게 보기 때문에 임야가 쌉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그 임야들 중에서도 공익용 산지로 가치가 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현재 싼 편이죠. 하지만 여기를 택지 개발을 조성을 해서 평당 6, 70에 팔 수도 있는 겁니다. 원래 개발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사실 부동산으로 이제 돈을 벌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런 수완이 없다면 매입을 해뒀다가 그런 개발업자분들에게 좀 얹어서 파는 방법도 있습니다. 본인이 여력이 되시면 개발을 해서 파셔도 되고요. 땅이 넓더라도 현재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토지의 형질을 변경을 한다거나 형태를 변경을 해서 가치를 높게 드높이는 그런 부분이 사실은 매도 차익이 사실 가장 크죠. 그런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은 그런 수완이 없으신 분이라 하더라도 내가 요 정도만 집 짓고 한 두 채 정도 넓게 집 짓고 나머지는 내가 뭐 정원으로 쓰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매입을 하셔서 주변을 조금 가꾸시다 보면 토지의 가치는 자연적으로 올라갑니다. 최저가 기준으로 해서 내가 평당 2만 몇천 원에 샀는데 2, 30만 원만 돼도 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현장 촬영도 있는데요. 드론 촬영부도 있고 좀 상세하지가 못합니다. 사실 요 숲을 비집고 올라가서 찍어봐야 현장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드론 촬영과 지금 브리핑으로 대신하는 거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장 촬영은 잠깐 이 아래쪽에서 찍은 게 다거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개발행위가 되는 땅인데 정말 쌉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부분 드론 촬영으로 그리고 현장 촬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남 거제시 동부면 오송리가 되겠습니다. 오송리에 약 10,000여 평의 토지 물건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와 있는데요. 자, 우선 위치는 여기 뒤쪽에 임야입니다. 임야. 자, 지목이 전체가 임야입니다. 약 10,000여 평 정도 되고요. 지금 나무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네요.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원주택 택지 형태로 해서 이미 주택이 지어져서 있는 형태고요. 자, 요 뒤쪽에 오늘 임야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포장된 길이 있는데 요 도로까지 포함해서 함께 매도를 하게 됩니다. 자, 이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나무가 너무 많이 자라서 뒤로 좀 올라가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올라갈 길이 마땅치가 않아서 올라가면 전망이 지금 제가 비추고 있는 이 전망보다는 훨씬 좋은 전망을 보일 것 같아요. 전망은 정말 좋네요. 보니까 택지 개발하실 분들, 중장기 투자로 보실 분들 그렇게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감정가가 5억 6,700입니다. 그리고 유찰, 몇 차례 유찰이 돼서 최저가 49%에서 2억 7,700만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만여 평의 토지 물건 되겠습니다. 자, 느낌을 전달해 드리고자 한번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올라가는 길이 좀 마땅치가 않네요. 자, 전망은 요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정말 전망이 좋네요. 아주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는 오늘 물건입니다. 택지 개발이라든지 위쪽은 경사 좀 심할 것 같고요. 아래쪽에 해서 택지 개발하시면 참 좋은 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도로와 연결돼서 토목을 하시게 되면 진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현황상 자세히 보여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양해를 좀 구하고요. 자세한 부분 드론 촬영본, 자, 그리고 앞쪽에 멘트 설명본으로 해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바다 전망을 가지고 있는 동부면 오송리 소재 자리하고 있는 임야 물건 소개해 드렸습니다.